혈압을 잴 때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낮게 나와서 의아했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이유와 혈압을 더 정확히 재는 방법, 그리고 혈관을 건강하게 넓히는 생활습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낮게 나오는 이유. 첫 번째는 긴장과 낯선 압박감 때문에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이 높게 나옵니다. 두 번째부터 몸과 마음이 편안해져 실제 혈압에 더 가까운 값이 측정되죠. 커프 압박으로 혈류가 잠시 변하긴 하지만 큰 영향은 없습니다. 주된 원인은 긴장 완화예요. 팔을 주무르면 혈압이 낮아질까? 많은 분들이 팔을 마사지하면 더 낮아질까? 궁금해하시지만 혈압은 팔의 국소 혈류가 아니라 전신 압력입니다. 따라서 팔을 주무른다고 크게 변하지 않아요. 오히려 심장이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삼. 혈압이 높아지는 진짜 이유. 심장이 강하게 펌프질하면 혈압이 올라가지만 실제 고혈압의 원인은 대부분 혈관이 좁거나 딱딱해져서 저항이 커지는 경우입니다. 여기에 소금 과다 섭취, 스트레스, 흡연, 비만이 겹치면 혈압은 더 쉽게 올라갑니다. 사. 혈관을 넓히는 생활습관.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으로는 산화질소, 생성 촉진, 혈관 확장. 식단 관리는 채소, 과일, 생선, 견과류, 마늘, 비트, 시금치 섭취. 나트륨 줄이고 칼륨 늘리는 음식으로는 바나나, 감자, 토마토. 체중 관리와 금연은 혈관 부담 감소. 스트레스 관리로는 심호흡, 명상, 숙면. 필요하다면 의사의 처방으로 혈관을 넓히는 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오. 혈압을 정확하게 재는 방법. 측정 전 오 분 이상 안정하기. 카페인 흡연 운동 직후는 피하기. 팔은 심장 높이에 두기. 이, 삼 회 측정해 평균값 기록하기. 결론적으로 두 번째 이유 혈압이 실제에 더 가깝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한 번의 수치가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여러 번 재서 평균을 보는 거죠. 그리고 혈압을 낮추려면 결국 혈관을 건강하게 넓히는 생활습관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건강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당신의 클릭 한 번이 다음 영상으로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감사합니다.